안녕하세요. 특성화고 학생들의 취업과 진학을 연구하는 이루다진로연구소입니다. 승무원이 꿈인 중삼 학생입니다. 성적이 중하위권이라 인문계 말고 특성화고를 선택하려고 하는데 승무원이 되려면 대학을 꼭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특성화고에 가면 학과를 선택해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그 과에 상관없는 대학을 가도 되나요? 그리고 특성화고에서 대학 가는 게 힘든가요? 만약 갈 수 있다면 사 년제 대학이라든지 서울대나 이름 있는 곳 갈 수 있는지 궁금해요. 라고 질문을 해줬어요. 먼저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는 간호학과를 진학을 한 다음에 간호사 자격증을 취득을 해야 되지만 승무원은 반드시 항공서비스학과나 항공관광학과를 졸업할 필요는 없습니다. 오히려 서울 소재 주요 사 년제 대학에서는 항공서비스학과가 없기 때문에 지방 사 년제 대학이나 전문대학에 진학해야 합니다. 수도권 사 년제 대학의 경영학과나 어문계열로 진학을 하더라도 대학에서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하면 승무원이 될 수 있습니다. 승무원 취업의 경우 무조건 동일 계열 전공 진학보다 좀 더 인프라가 있는 좋은 대학을 목표로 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이상 이루다 진로연구소였습니다.